형 진짜 친했던 여사친이랑 자게 됐는데 다음날에 둘 다 쿨하게 빠빠이 했어. 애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곧 헤어지겠다고 말했단 말야. 근데 아까 전화에서는 나보고 없었던 일로 했으면 좋겠대. 오늘 남자친구 만나러 가서 확실하게 헤어지자고 말을 못했나봐. 남자친구는 안전자산으로 놓고 나는 간 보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솔직히 나는 걔랑 사귀고 싶단 말야. 딱히 아쉬울 게 없는 상황이라 자연스럽게 내가 불리한 위치에 놓인 것 같아. 주도권 안 뺏긴 채로 걔를 나한테 오게 하려면 어떤 태도로 그 친구 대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불가능. 주도권을 안 뺏긴 채로? 이미 뺏겼는데? 안 뺏긴 채로라고 네가 말을 하는 거는 아직 내가 뺏긴 게 아니야. 내가 갖고 있어. 이걸 안 뺏기려면 어떻게 되지? 이게 아니야. 이미 쟤한테 가 있어. 쟤가 가지고 있는데 형 안 뺏기려면 어떻게 되지? 야, 너 그거 있나 없나 확인해봐. 어? 어, 없네? 주도권이 너한테 없어 이미. 없는데 안 뺏긴다고? 없는, 없는데 어떻게 안 뺏겨? 있어야지 안 뺏기지. 이게 뭔 개소리야. 아니, 무슨 주도권을 안 뺏겨. 주도권은 이미 걔한테 일찌감치 넘어갔는데. 킹리적 가심으로 권승현 뇌피셜 탐정 권승현. 자, 처음에 진짜 친했던 여사친이랑 자게 됐다. 진짜 친했던. 무슨 의미일까요? 내가 진심으로 너무 사귀고 싶고 내가 너무 좋아했던 이 여자애한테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난 얘를 너무너무 좋아했던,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어요. 걔랑 자게 됐다. 얼떨결에 술 먹고 한번 한 거지. 너는 그냥 그 여자한테 생체 디리도 쿨하게 빠빠이 했대. 어, 쿨하게 빠이빠이. 그치? 아, 열일했어? 음, 오케이. 어, 만족? 음, 좋았다. 근데 아, 남친만친 못하네. 남친은 아씨, 얘는 아씨, 안되겠다. 역시 남친이 짱이네. 어. 그래서 <laughs> 헤어지려고 했는데 <coughs> 못 헤어진 거야. 그러니까 물론 이, 이 이유가 전부는 아닐 거야. 물론 사귀었던 날도 있을 거고 서로 그런 감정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야. 그니까 내 생각에 너가 그 여자애를 못 사귄 거야. 자, 이렇게 말하면은 아, 내가 이미 좋아했을 때는 얘가 남친이 있었다 이거지. 또는 그러면은 왜 여자애가 남자친구 있는 여자애를 좋아하고 있냐고. 남자친구가 없는 여자애를 좋아해서 꼬셔는 게 훨씬 더 이득이고 훨씬 더 빠를 텐데 왜 남자친구 있는 여자애한테 눌러붙어서 친구하자 이렇게 해갖고 눌러붙어가지고 그 여자애가 남자 정리하는 거를 앉아갖고 기다리고 있어. 꼬봉짓 하면서. 왜 그러고 있냐? 이거 자체가 찐따짓이야. 찐따 공인인증서 발. 정확히 네가 알고 있네. 남자친구는 안전자산으로 놓고 나는 간 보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아, 이 도파민이 과다 분비가 된 게 맞네. 반대야. 남자친구를 이제 안전자산으로 해서 두고 새로운 거 찾아 나서겠다, 이게 아니라 남자친구는 남자친구대로 만나고 너는 심심할 때 갖고 놀겠다. 남자친구가 안전자산이 아니야. 네가 안전자산이야 지금. 그 남자친구랑 더 잘 되고 싶어. 잘 되고 싶은데 안 되거나 좀 싸우거나 좀 이러잖아. 그러면은 언제든지 힝 하고 이제 팍 했을 때 너를 만나잖아. 그러면은 그동안 남자친구 생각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널 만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라면 먹다가 김치를 한 입 먹은 거지. 그런 느낌이야. 넌 김치 같은 존재야. 김치나, 아, 이거 좀 단무지로 하자. 단무지. 아, 단무지 하니까 모자 색깔 단무지. 그러면서 딱히 아쉬울 게 없는 상황이라 자연스럽게 내가 불리한 위치에 놓인 것 같아. 자연스럽지 않아요, 하나도. 자연스러운 거는 비바람이 몰아쳐서 그렇게 된 게 자연스러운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홍수가 나가지고 건물이 무너졌다. 아, 자연스럽게 무너졌다. 이게 맞는 거란 말이야. 뭐 비바람이 몰아치고 그래가지고 어? 뭐 네가 불리해진 거야? 아니야. 네가 찐따짓을 했기 때문에 불리해진 거야. 네가 꼬봉짓을 했기 때문에 불리해진 거라고. 주도권을 안 뺏긴 채로 이미 뺏겼는데 뺏긴지도 모르고 본인이 찐따짓을 했고 꼬봉짓을 했는데 그것도 모르는 거야. 친구라는 명분으로, 친구라고 하면 약간 동급인 것 같잖아. 야, 생각해봐. 우리 학교 다닐 때 어? 다 같은 반 친구들이잖아. 그치? 근데 왜 일진이 있고 왜 찐따가 있고 왜 빵수틀이 있냐고. 그 안에서 다 센 놈이 있고 약한 놈이 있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네가 약한 놈이야. 네가 빵수틀이었다고 지금. 꼬봉이었다고 여자애한테. 뭐 때문에? 대가를 해? 도파민 때문에. 도파민 컨트롤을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자, 확실하게 헤어지자고 말을 못했나봐. 헤어질 생각이 내 생각이 애초에 없었어. 없었는데 그냥 이제 어? 좀 너랑 같이 있고 좀 이렇게 좀 너한테 순간 어 좀 남친보다 좀 더 괜찮은 매력을 한순간 봤기 때문에 어? 이 남자? 괜찮을까? 라는 생각에 그 한순간 이제 너를 좀 붙잡고 싶은 그런 마음에 남자친구 정리할 거야. 희망 고문. 그래서 어장 안에 물고기가 자꾸 나가려고 하니까 어 아니야 아니야 남자친구 정리할 거야. 음 있어 좀만 있어. 어, 금방 정리하고 올게. 알겠지? 어, 금방 정리하고 올게. 아 잠깐만 있어. 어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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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고 올게. 알겠지? 어 잠깐만 있어. 해놓고 정리 안 한 거지. 정리 못 하겠어. 어쩌라고. 어, 나 좋잖아. 어장 나갈 거야? 어 있어 그냥 거기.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꺼내 먹을 수 있게 편하게 거기 있어 달라고. 넌 딱 그 정도야. 근데 너는 아 씨발, 희망 고문 기모찌. 아 씨발 나한테 이런 기회가 오다니. 아씨 이러면서 오 이건 맞는 거 같아. 그 사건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욕을 그냥 쏟아 부은 적이 딱 한 번 있어. 진짜 열받아갖고. 남자친구가 있는 여자애를 자꾸 건드려. 나는 그전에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 뭐 도덕적으로 봤을 때 아니 어떻게 야 어떻게 애인 있는 거 건들지 마라. 어? 애인 있는 걸 왜 건드냐. 그러니까 이렇게만 봤을 때는 아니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그 사람이 그만큼 매력이 있고 괜찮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주는 게 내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이게 씨발 개들이 계속 다 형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얘가 남친이 있어. 직장에서 새로 들어온 여자가 있는데 얘가 나랑 좀 이렇게 하는데 얘가 남친이 있어. 이게 뭐냐면 여자 입장에서 극단적으로 단순하게 그리고 냉정하게 얘기를 했을 때 이게 뭐냐면 장난감을 찾고 있는 거야. 남자친구는 그냥 남자친구야 말 그대로. 의미 부여. 남자친구라고 의미 부여를 두고 똑같은 남자인데 얘는 그냥 장난감이야. 재미용이라고 재미용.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그걸 이용했어. 그 장난감 포지션, 세컨 포지션. 어 이런 말 있잖아. 첩이 더 사랑받는다. 난 그 포지션을 되게 잘 이용한 케이스야. 그래서 여자친구 막 여러 명 사귀었을 때도 분명히 걔네들 중에 다 남친 있었을 거야.
근데 나랑 만나면 재밌고 나랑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고 그리고 그 순간만큼은 이게 사랑이라고 느끼게 내가 해줬으니까. 그럼 나는 내가 원하는 걸 다 얻을 수 있었어, 얘한테. 굳이 얘한테 퍼스트 자리가 아니어도 돼. 어, 네 남친 다 만나. 다 만나고 나랑 놀 때는 그 시간만큼에는 나를 사랑해라. 그러는 도중에도 남친 전화 왔다. 내가 조용히 해주겠다. 뭐 이렇게까지 내가 배려를 해줘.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나라는 장난감을 버릴 필요가 없는 거야. 개이득이니까. 얼마나 좋아. 얼마나 편리해 이용하기. 어? 사귀려고도 안 그래. 찐텐 러브도 바라지도 않아. 내가 필요하면 와. 그리고, 그리고 남친 전화 오면 존중해줘. 얼마나 좋아. 나 같은 경우에는 이 포지션을 이용한 케이스야. 이 포지션을 즐길 수 있으면은 괜찮아. 즐길 수 있으면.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즐기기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진짜 이것이 진또배기 리얼 러브인가? 막 이런 진지충이면 안 돼. 못, 그러니까 못 즐겨. 괴로워. 아, 나는 진짜 왜 진심으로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지? 그러니까 이렇게 막 공허함에 빠지게 되고, 만나는 사람도 많고 내가 진짜 여자도 되게 많은데 공허해. 진짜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야. 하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 얘가 나를 만나고 있는 시간, 이 순간, 이 순간만큼은 내가 진짜야. 근데 선비 마인드지만 짝이 있는 상대는 안 건드는 게 좋지 않나? 그치? 근데 이제 나도 이제 이런 오픈 마인드였는데 똑같은 부분이 그거였어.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야, 야, 뭐 애인이 있는 거, 주인이 있는 거 왜 건드리냐. 이거는 나쁘다. 도덕적으로 그러면 안 된다. 윤리적으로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우리 동방예의지국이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그래, 그럴 수 있다 하는데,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봤을 때는 그 상대방이 같은 거야, 나는. 상대방. 아, 얘네들은 이게 진짜인 줄 알고 내가 점점 얘한테 그 공략법을 알려줄수록 아, 너 지금부터 떼보세요 라고 이제 얘기하는 그런 기분인 거야. 근데 나는 그것도 그렇게 생각해. 본인이 원했고 거기서 내가 방법을 알려줬고 하냐 마냐는 본인의 선택이야. 그 일로 인해서 그 뒤에 오는 그 책임들은 다 본인의 책임이란 말이야. 지가 알아서 하겠지, 그거는. 지 사정이지. 근데 만약 거기까지 내가 간섭을 하고 그 부분까지 내가 이렇게 하는 거는 나 오지랖이라고 좀 생각을 했어. 이래라 저래라. 야, 하, 내가 걔 부-, 부모도 아니잖아, 내가. 이거는 내가 나쁜 놈이고 내가 미친놈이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게 되려 오지랖이라고 생각해. 뭐 진심으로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진심으로 생각했을 때 그럼 만약에 반대로 얘기해서 그 사람이 그걸 겪고 더 잘 됐으면 그걸 내가 믿고 있었다 이렇게 말하면 뭐라 그럴래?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참 뭐가 맞는지 되게 헷갈렸어. 근데 이제 그때 당시 빡쳤던 건 뭐냐면 계속 하니까. 그러니까 들어오는 사연 족족 다 남친이 있는데 좋아한대. 남친 있는데 나한테 끼부린대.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같은 거야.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남친은 남친대로 있고 장난감 하나 찾아봐야겠다 라고 하는데 어 마침 괜찮아 보이는 장난감이 있네? 이 상황이고, 남자 입장에서는 어? 얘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나한테 이러네?
어 뭔가 되겠다. 남자친구가 있는데 나한테 막 좀 끼를 부려. 근데 사실 근데 그게 끼를 부리는 건지 아닌 건지도 몰라. 그냥 여자 입장에서는 뭐 직장 동료고 친하고 하니까 그냥 편하게 대한 거거나 아니면 그냥 같은 반 친구니까 "어 그래 안녕." 하고 이렇게 한 건데 남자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여자한테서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거야. 와 씨발 대가리에 씨발 손을 잡았어? 손주 이름까지 생각한다. 그게 너무 보이는 거야. 조금 더 내가 과대망상을 좀 하자면 이 새끼는 사연을 보내면서 이미 풀에다 얘기 나오고 있어. 아 이러면서 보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진짜 뭐 이것 때문에 좀 고민이 된다거나 "아 진짜 형 나 이런 일이 일이 있는데 진짜 잘 되고 싶거든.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아니라 "형 나 씨발 지금 섹스 존나 하고 싶은데 나 진짜 빼고 싶은데 얘한테 싶어. 어떻게 해야 돼? 줘." 이런 느낌인 거야. 아, 이 새끼가 사람 새끼인가?